안녕하세요. 오일 전문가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저희 국내 주식 자산은 지난주에 비해 이천오백오십일만 원 증가한 십팔억 구천구백오십이만 원으로 이번 주를 마감했습니다. 삼성생명은 현재 수익률 팔십오 점 일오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육십 점 칠구 퍼센트, 기업은행 사십육 점 육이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저는 배당을 통한 장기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배당은 마치 열매와도 같습니다. 수확철이 되어 열매가 익으면 그것을 먹기보다는 다시 땅에 심어 나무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나무에서도 열매가 열리면 다시 심는 것을 반복합니다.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나무 몇 그루로 시작한 자산은 마치 숲처럼 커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물론 시간은 오래 걸립니다. 몇 개월이 아니라 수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충분한 시간을 투자하면 높은 확률로 자산을 늘릴 수 있고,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행동으로 이어지지 못하는 것은 바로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 때문에 급등하는 주식을 쫓아가지만 결국엔 대다수의 투자자는 잃는 투자를 반복하게 됩니다. 워렌 버핏이 얘기한 잃지 않는 투자를 해라를 정확하게 반대로 하는 사례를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잃지 않는 투자는 어렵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기업의 내재 가치에 집중하고 배당을 통해 복리 투자를 장기간 이어간다면 누구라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엑슨모빌 주가가 사상 최고가였던 게 얼마 전이었는데 주가는 어느새 빠져 백사 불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주가는 하락했지만 저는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업의 비전에 일치하는 확고한 저만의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엑슨모빌은 발빠르게 씨씨에스, 즉 Carbon Capture and Storage 시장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미국의 제철 기업과 연간 팔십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포집할 수 있는 설비를 운영하기로 합의를 했는데요. 결국엔 한계점에 도달할 전기차와 재생에너지의 여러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기에 씨씨에스 시장은 앞으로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입금된 배당금으로 주식을 계속 사모았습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 배당금이 입금되었는데요. 우선 페트로브라스 이천이백 불 정도가 입금되었고 시티은행 백팔십일 불이 입금되었습니다. 입금된 배당금으로는 크래프트 하인즈, 타이슨 푸드, 그리고 스타벌크 캐리어스를, 어, 추가 매수했습니다. 어, 스타벌크 캐리어스, 페트로브라스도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에이펨과 큐아이엘디도 배당금이 입금됐는데요. 입금된 배당금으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엑슨모빌 두 주도 추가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페트로브라스 배당금 잔액이 남았는지, 어, 백십 불이 추가로 또 입금되었길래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저희 총 주식 자산은 국내 주식 약 십팔억 구천구백오십이만 원, 그리고 해외 주식 약 칠억 삼천육백오십삼만 원, 총 이십육억 삼천육백오만 원입니다. 지난주에 비해 이천팔백오십팔만 원 증가했습니다.
정제마진은 이번 주 큰 변화 없이 배럴당 구 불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름 driving 시즌도 다가왔는데 정제마진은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